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한국 근대 작가론 제4장 백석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백석이란 이름은 이제 필명입니다. 글을 쓸 때 이름이고요. 본명은 백기행이죠. 백기행입니다. 여러분 교재 123쪽이에요. 그래서 1912년생이죠. 1912년에 평안북도 정주에서 출생을 했습니다. 김소월과 같은 이제 고향이죠. 그리고 이제 김소월과 같은 그 고등학교인 오산 고등보통학교죠. 오산 고등보통학교를 졸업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의 경험, 증언에 의하면 되게 결벽적인 성격이 있었다. 이런 그런 것이 평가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19세에 이제 조선일보 신년현상문예의 단편 소설이 당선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일본 그 조선일보사 후원 장학생으로 야오야마 학원에서 영문학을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23세에 귀국을 했고요. 또 이제 그 조선일보 계열사인 여성편집부에서 또 근무를 했고요. 1935년에 조선일보의 시 정주성을 발표했습니다. 정주성. 그걸 발표를 해서 이제 시단에 데뷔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오랫동안 연마하게 된 여성 박경련을 만났다는 이야기 나오죠. 박경련. 그리고 이제 25세, 1936년 이때 사슴이라는 이제 시집을 이제 만들기도 하고요. 또 기녀 김자야와 동거를 시작했다 이런 말 나오죠. 그리고 이제 그 해에 조선일보사를 사직을 하고 함흥 영생고보 영어교사로 또 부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하여튼 이 백석의 삶은 상당히 좀 다양하게 가는데, 백석의 삶을 좀 설명을 좀 드리면, 1930년에서 39년 이때까지는 국내 활동을 주로 해요. 국내에서 활동을 했고, 1940년 이제 그 이후에 1940에서 1945년 이때는 이제 만주로 유랑을 합니다. 만주로 유랑을 하고요. 1945년에 이제 해방 후에 귀향을 해요. 그리고 1948년에서부터 62년까지는 이제 북한 체제 문학 활동을 하죠. 그리고 1962년에서 66년까지는 이제 북한에 거주를 합니다.
이게 이제 일반적인 어떤 내용으로 이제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124쪽에 보면, 이제 여러 이야기들이 쭉 나오는데, 결국은 이제 그 영생 고보도 사직을 하고 나서 경성에 와서 또 김자야와 청진동에서 동거생활을 지속했다 이런 말 나오죠. 그리고 다시 이제 그만두고 여성 편집부에서 또 근무를 하고요. 그러니까 이 백석의 생애를 보면 상당히 어떤 한 곳에 이렇게 계속해서 일하기보다는 계속해서 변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그런 것이 이제 또 백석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 이제 백석의 시세기가 좀 나오죠. 124쪽의 두 번째 단락 첫째 줄에 보면 거기 보면 어떤 이야기가 나옵니까? 백석은 거기서 또 밑줄 치세요. 가난하고 소외된 존재에 대한 연민이죠. 그리고 그 유년기 공동체 체험과 풍속의 풍부한 재현, 평북 방언의 활용, 새로운 구문 구조의 제시, 후각과 미각적 이미지를 풍부하게 구사한 점, 이런 것들이 이제 또 중요한 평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윤동주 같은 시인이 이 백석의 시를 많이 필사를 했다고 그래요. 백석의 시를 필사를. 그만큼 이제 윤동주 시의 어떤 그 모티브가 되기도 했던 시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이제 백석은 결벽증이 있었고 대인관계가 원만하지 않았다고 나와요. 그 다음 단락에 보시면 이 대인관계가 좀 원만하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4명 또는 5명 정도의 여성들 관계도 아주 파탄적이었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시기에 발표한 작품 중에 보면 이런 세속을 혐오하는 이런 작품들이 많이 등장을 하죠. 그리고 자신을 가난하고 고독한 시인으로 인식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만주행을 하죠. 만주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백석의 시기를 이제 크게 본다면 이 시기 구분을 이렇게 한다면 두 가지로 나눌 수도 있어요. 국내 시대와 만주 시대로 나눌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국내 시대는 만주 이전이죠. 만주 이전. 만주 이전이고, 이 만주 시대는 1940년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그런 이제 만주 시대의 시편이죠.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125쪽에 보면 <clears throat> 이제 만주에서 이제 뭐 만주국 국무원 경제부에서 말단적으로 근무했다. 두 번째 단락이 둘째 줄 나오죠. 또 경제적 여유를 가질 수 있었는데 또 6개월 만에 사직을 해요.
그 창씨개명 요구를 거절한 것이 원인이 되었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뭐 그리고 이제 여러 삶이 쭉 나오는데요. 하여튼 이 백석은 이제 결국은 이제 마지막에는 안동 세관에서 근무를 했고, 1944년에 강제징용을 피해서 광산에 숨어 일했다, 이런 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백석의 삶 자체가 이렇게 순탄치 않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런 내용들이 있으니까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126쪽으로 이제 가보면, 126쪽으로 가보면, 그 세 번째 단락을 보면, 이제 이후 펼쳐진 백석의 생애는 현대시 창작의 활동을 접고 북한 체제 내에서 허용된 문학 활동으로 나아가는 길이었다. 이렇게 나왔죠. 조만식이 연금 조치를 당하고 자신에게도 제재가 시작되는 가운데 번역도 하고요. 또 이제 아동 문학을 주된 문학 활동의 장으로 삼았다라고 나오죠. 그리고 이제 1958년에 숙청이 돼서 삼수군으로 내려가서 농사를 짓고 사회주의 체제를 또 찬양하는 현대시를 또 쓰게 됩니다. 이런 사회주의를 찬양을 해요. 그리고 이제 1962년에 수필 이속과 우화를 마지막으로 북한 문단에서 자취를 감췄고요. 1966년에 이제 타계하면서 부인에게 모든 원고를 불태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1912년에 태어나셔서 1996년까지. 그래서 상당히 좀 오래 사신 분이죠. 96년까지니까 한 84세 정도를 사신 분입니다. 자, 이 작품 세계의 특징으로 이제 들어가 보면요. 작품 세계 있죠. 국내 시대의 작품 세계가 있어요. 국내 시대. 자, 국내 시대인데 이제 백석의 작품들은 127쪽을 좀 보시면 여러 부류들이 이제 나눠지는데요. 자, 거기 보면 그 첫째 줄에 첫째 부류에 동그라미 치시고요. 그 다음 단락에 둘째 부류가 있을 거예요. 동그라미 치시고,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셋째 부류, 넷째 부류, 이렇게 네 가지 유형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부류는 이런 그 여우 난골족, 여우가 지나가는 골짜기란 뜻이죠. 거기에 있는 사람들, 고야, 넘어진, 넘은 집, 범 같은 노큰마니, 이런 것들인데, 이 독자들의 추억에 자리 잡고 있는 고향의 모습을 소재로 하되, 그다음 밑줄 주세요. 유년기 아동을 화제로 삼았다. 이것을 유년 화자라고 합니다. 유년 화자. 그리고 마을 주변 인물들의 다양한 인생을 아주 유머러스하게, 그다음에 연민적인 시각에 소개했다. 그리고 이제 평북방언을 많이 썼다. 밑줄 치시고요. 또 고어와 토착어를 풍부하게 되살려 쓰고 있다. 여기도 밑줄 치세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보면 또 거기서 세 줄 내려가면 이 작품들의 특징은 상실되어가는 농촌 공동체의 정겨운 면모를 낭만적 동경의 정서로 형성화한 민화의 세계, 이렇게 요약이 가능하다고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이 백석은 뭐랄까 식민지 이전에 원시 공동체 이런 걸 노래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제 백석을 뭐라고 하냐면 2차적 저항시인이라고 합니다. 보통 이제 저항시인 하면 이육사 윤동주죠. 근데 백석은 2차적인 저항시인이다. 그러니까 겉으로는 어떤 저항을 이야기하지 않지만 이 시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일제에 의해서 파괴되기 이전에 식민지 그 이전에 원시 공동체를 이야기했다고 볼 수 있어요. 자, 둘째를 보면 이 둘째에서는 뭡니까? 가난하고 소외된 존재들에 대한 연민의 정이죠. 이 두 번째 작품은 가난하고 소외된 존재들에 대한 연민의 정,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란 뜻이죠. 이런 걸 이야기하죠. 그래서 여승이라든가 또 이제 여러 작품들이 있습니다. 이제 대표적인 작품이 여승인데, 그리고 이제 거기에 보면 그 세 번째 줄에 있죠. 사회의 후미진 구석에서 조용히 살아가는 소외 계층, 동물, 곤충, 사물들을 소재로 했다. 나왔죠. 이 백석은 크고 강한 것을 소재로 삼은 게 아니고 아주 작은 것, 이런 것들을 가지고 소재로 삼았다는 것. 이런 걸 이제 우리가 마이크로코슴이라고 합니다. 소우주라고 하죠. 아주 작은 이런 것들을 소재로 삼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시에서는 그 밑에서 둘째 줄에 있죠. 이 페이지에 낮고 따뜻한 연민과 공감의 시각. 여기다 붙여주세요. 이런 것이 또 이제 백석의 시의 특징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입니다. 128쪽으로 넘겨보세요. 자, 128쪽으로 넘기시면, 자, 128쪽입니다. 거기에서는 이제 두 번째 줄에 있죠. 운명에 순응하며 살아가고 있는 슬픈 존재라는 자기인식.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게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부류에서는 이제 특히 이제 산비라고 나오죠. 산비. 이런 거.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거는 그 밑에 풍경화적 화법 밑줄 치시고요. 그 밑에 생략된 여백을 통해 정서 표현의 극대적 표출 효과도 밑줄 치세요. 그리고 이미지즘이라는 것도 밑줄 치시고요. 이미지즘. 이미지즘이라는 것은 약간 뭐 시각적이라든가 이렇게 회화적으로 뭔가를 표현하는 거죠. 사물을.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유형은 갈등적인 국면이 적극적으로 표현화됐죠. 그래서 이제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가 대표적인 작품이죠. 그래서 이 세상 현실은 더럽고 그 밑에 있죠. 밑줄 치세요. 타락된 세계. 시인은 속된 세상에서 핍박을 받아 가난하고 처량한 존재. 그러면서도 이제 맑고 고독하고 높은 길을 가는 그런 존재. 그러니까 이항대립이라는 거죠. 이항대립. 이항대립이라는 것은 두 가지를 나누는 거죠. 뭐 낮과 밤, 또 남자와 여자. 이런 식으로 두 개로 나눠서 보는 것을 이항대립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만주시대의 작품 세계가 이제 그 밑에 나오죠. 만주시대에서 이제 이런 또 작품들을 많이 썼는데, 이제 농사도 짓고 많이 그러면서 이제 거기 보면 두 번째 줄에 여수. 여수란 건 나그네의 근심이란 뜻이에요. 이 여수와 감상 이런 말 나오잖아요. 나그네의 근심. 그리고 이제 감상이라는 것은 이제 그 뭐랄까요, 센티멘탈하다는 거죠. 센티멘탈리즘. 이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중국인의 생활상에 대한 관찰과 감상 이런 것도 있고요. 농경시, 그리고 윤리적 자성시란 말은 스스로 반성한다는 거죠. 자성. 자기의 삶을 돌아본다는 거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정리를 하자면 이 만주시대의 그 시의 특징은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첫 번째 특징은 목가적이고 농경적인 중국의 풍경. 자, 이걸 이야기하고요. 두 번째는 자성시 부류의 작품군이죠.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자성시 부류의 작품이 이제 특히 이제 129쪽의 두 번째 단락에 나오죠. 마지막에 자성시 부류의 작품군인데 흰 바람벽이 있어라든가 남신의주 유동 박시봉방이라는 작품이 있죠. 남신의주의 유동에 있는 박씨 집의 집 안에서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제 북한에서 쓴 일부 체제 옹호 시편들 제외하면 이 마지막 창작의 작품들이죠. 이런 것들이 이제 자기를 돌아보는 그런 작품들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석의 그 밑에서 세 번째 줄 지금 단락에 인생에서 처음으로 있는 그대로의 자신과 진지하게 대면하는 자세. 그래서 20세기 최고의 한국시다라는 평가를 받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작품 원문 및 해설을 보면 여운 안골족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이건 이제 여우가 드나드는 골목이라는 그런 게 있는 그런 사람들이죠. 족이란 말이 붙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걸 보면 이제 어떤 고향에 대한 어떤 향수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죠. 읽어보시면. 그래서 이제 이 시에서는 특히 130페이지에 그 세 번째 연에 이 그득히들 할머니 할아버지가 있는 안간애들 모여서 방 안에서는 새 옷의 내음새, 여기 밑줄 주세요. 새 옷의 내음새. 그 다음에 그 밑에 인절미, 송구떡, 콩가루, 차떡의 내음새 이렇게 나왔죠. 이게 이제 후각적인 이미지죠. 이 백석의 시에서는 이렇게 후각적인 의미가 상당히 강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죠. 자, 그래서 131쪽을 이제 보면 화자가 조부와 조모가 계시는 큰 댁에 가면이라고 오늘 띄우죠. 그리고 이제 2연부터 큰 댁에 모이는 그런 그 친척들을 소개하는 단계, 이렇게 쭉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31쪽에 보면, 그래서 이제 거기에 보면 이제 그런 내용들 자체가 이제 쭉 나오죠. 거기 보면, 그 밑에 나오죠. 얼굴에 별자국이 솜솜난, 또 말수와 같이 눈도 껌뻑거리는, 하루에 배 한 피를 짠다는, 벌 하나 건너 집엔 복숭아 나무가 많은, 이런 말 나오죠. 그 유년기 화자가 있고요. 어떤 이걸 보면 이제 뭐뭐 하는 뭐뭐 하는 이런 게 계속 나오죠. 이런 걸 규칙적인 문장 구조, 규칙적인 문장 구조와 리듬이라고 하죠. 자, 이런 것이 계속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 그 131쪽의 마지막 단락에 보면 3, 4, 5연에서는 그 문장의 구조가 2연만큼 새롭고 정교하진 않지만 그 각 절들이 이제 반복이 되면서 열거형 어미, 고가 계속 연결된다는 거예요. 고. 뭐뭐하고 뭐뭐하고 이런 것들이 쭉 연결이 된다는 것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도 보면 이제 나고 뭐하고 이런 게 나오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평북방언이 이제 많이 나오죠. 평안북도 방언. 세 번째 줄에 보면 마지막 단락, 한국의 근대시인, 남성 시인의 작품에서 보기 힘든 청각적, 후각적, 촉각적 이미지 이런 게 많고요. 특히 이제 명사들의 열거라고 나오죠. 거기 밑줄 주세요. 문장의 중첩 사용, 문장을 두 번 쓴다는 거죠. 중첩이라는 것은 그런 것들. 또 풍부한 감각적 이미지가 많이 사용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132쪽으로 넘기시면 이 백석이 재현해낸 것은 근대인이 상실해가고 있는 농촌 공동체의 화목함과 밑줄 치세요. 풍성함, 잊혀져가는 향토 풍속 언어들이다. 그리고 어떤 유년 시절로 돌아가고 싶은 심리, 이런 것들을 상당히 잘 쓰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상당히 순수한 어떤 이미지, 이런 걸 많이 쓴 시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자, 두 번째에서는 더러운 세상과 맑고 가난한 시인, 나와 나타샤인 당나귀. 이거는 이제 이항 대립의 세계라고 볼 수 있어요. 왜 이항 대립이냐면 이 더러운 세상과 맑고 가난한 시인이죠. 자, 이런 이야기가 쭉 설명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시에서 보면 제일 처음에 보면 가난한 내가 아름다운 나타샤를 사랑해서 오늘 밤은 푹푹 눈이 나린다. 이렇게 시작이 되죠. 그래서 이 시는 약간 동화적인 세계가 많죠. 나타샤를 사랑은 하고 눈은 푹푹 나리고 나는 혼자 쓸쓸히 앉아 소주를 마신다. 소주를 마시며 생각한다. 나타샤와 나는 눈이 푹푹 쌓이는 밤 흰 당나귀 타고. 흰 당나귀라는 것은 뭐 당나귀의 색깔이 희다라기보다는 흰 눈을 맞은 당나귀라는 뜻입니다. 산골로 가자 출출이 우는 깊은 산골로가, 마갈이라는 건 오두막이라는 뜻이에요. 오두막. 오두막에 이제 살자는 거죠. 이 출출이란 건 뱁새라는 뜻입니다. 뱁새 우는 오두막이죠. 산골에. 그래서 눈은 푹푹 나리고 나는 나타샤를 생각하고 나타샤가 아니올 리 없다. 언제 벌써 내 속에 고조곤이 와서 이야기한다. 산골로 가는 것은 세상한테 지는 것이 아니다. 세상 같은 건 더러워 버리는 것이다. 눈은 푹푹 내리고 아름다운 나타샤는 나를 사랑하고 어디서 흰 당나귀도 오늘 밤이 좋아서 응앙응앙 울 것이다. 이런 표현들이 상당히 순수하면서 동화적인 표현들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거기 이제 133페이지 그 중간에 인용된 걸 보면 산골로 가는 것은 세상한테 지는 게 아니라 세상 같은 것은 더러워, 여기 네모 치세요. 더러워 버리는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이 작품은 나약한 인간이죠. 나약한 인간이 그리는 동화적 이상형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 이제 다음 페이지 넘기시면 정말로 폭설이 쌓이는 벽지 산골 오두막으로 가서 생계를 꾸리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이렇게 나왔죠. 백석의 시를 좋아하더라도 가난하고 자의식이 강한 사내와 폭설에 덮인 산중의 유배생활 같은 인생을 보내는 여성은 드물 것이다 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백석의 어떤 심리, 동화적인 이상향 이런 것들을 참 잘 그렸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34페이지에 보면 3번 해오와 갱생의 꿈이라고 나왔는데, 해오라는 건 후회할 해자고 깨달을 오자입니다. 갱생은 다시 사는 거죠. 남신의주, 유동, 박시봉방. 그러니까 박시봉방이라고 할 때 봉방이라는 건 뭐뭐의 집이란 뜻이에요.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이제 이 시는 그 백석의 시를 특히 이제 공부를 하려면 어떤 평안북도의 어떤 사전 이런 걸 또 다시 공부를 해야 될 정도로 백석의 시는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내용이. 백석의 시가. 그래서 이 시에서는 이제 남신의주의 유동에 있는 박시봉 집에서 이렇게 나왔죠. 박시봉 집에서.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 이제 쓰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시인이, 그러니까 이 작품은 어떤 시인이 머무르고 있는 객지의 모습을 이야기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작품에서는 이제 결국은 객지에 머무르고 있는 화자의 모습을 먼저 나타나고요. 앞부분은 객지에 머무르고 있는 화자의 모습. 자, 이게 앞에 나타나고요. 이 뒷부분으로 가면 화자가 자신의 삶을 성찰해보는 모습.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시에서는 이제 그 앞부분에 그 어느 사이에 나는 아내도 없고부터 이제 한 방에 들어서 쥐를 붙이었다. 거기까지가 이제 객지에 머무르는 화자의 모습이고, 그 이유가 이제 자신의 삶을 성찰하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135쪽에 이제 보면 시 바로 밑에 학풍에 발표됐다고 나왔고요. 거기서 이제 그 밑으로 가보면 조금 읽어보죠. 백석의 친구 허준이 보관하고 있다고 공개한 것인데, 실제로는 1945년 겨울에 백석이 만주 생활을 청산하고 신의주를 거쳐서 귀국하던 어느 날 착상을 한 작품이다. 박시봉이란 말은, 봉방이란 말은 박시봉 씨 댁이라는 뜻이다. 나왔죠.
그리고 이제 그 밑에 보면 어느 사이에 나는 하고 시작되는 이 작품은 그 밑줄 치세요. 화자가 직접 자신의 인생 역정을 요약적으로 회고하는 장면이다. 이 나오죠. 그리고 마지막 줄에 또 밑줄 치세요. 자신의 인생과 정면으로 대결하는 진지한 자세. 이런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내용들이 있죠. 그래서 이제 이 백석의 생활 자체가, 자, 136페이지에 보면 계속된 이혼, 생활 근거의 상실, 국내 가족과의 불화, 뭐 가난과 고독과 방랑으로 점철된 삶, 만주 생활 여러 가지가 이제 나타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두 번째 단락에 보면 그가 투숙한 곳은 목수 박시봉 시댁 토방이의 자리, 삿이라는 게 자리죠. 그러니까 초라한 객방이다. 추위 때문에 주인이 가끔 작은 화로를 갖다 주기도 하는데 쓸쓸하고 추운 방에서 시인은 무위의 시간을 보내며 자신의 삶을 응시 반추한다. 이런 말 나오죠. 자신 삶을 이제 되돌아보는 그런 이야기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이제 쭉 나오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137쪽에 보면 137쪽. 마지막 단락을 볼게요. 이 작품은 백석의 많은 시가 그랬듯이 타인과 사물과 풍경을 그리는 시가 아니고요. 당연히 자성의 작품이라고 그랬잖아요. 맑고 가난하고 고독한 시인이라는 장막 뒤에 숨어서 세상을 혐오하면서 자신을 합리화하고 하는 시도 아니다. 나왔죠. 부정과 해오 이런 것을 그려낸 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뒤쪽에 가면 문학사적 의의와 연구 쟁점. 자, 백석의 시가 지닌 문학사적 의의는 5가지다라고 나오죠. 138페이지입니다. 자, 거기 보시면 자, 첫째는 뭡니까? 시의 역사라는 뜻이죠. 한국 시사에서 새로운 구문 구조, 또 리듬 구조를 활용했다고 나오죠. 그다음 둘째는 뭡니까? 소멸되어가는 농촌 공동체의 면모를 풍부한 일화, 실제로 있었던 일이라는 걸 anecdote란 말 쓰는데 영어로 일화나 풍속 소개 이런 것을 제시하고요. 셋째는 이상의 농촌 민속의 세부를 풍부한 평안북도 방언, 평북 방언이죠. 그리고 남성 시인이 활용하지 않는 후각, 미각, 촉각 이런 것을 많이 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각적인 체험이죠. 다섯째는 자신의 삶에 대해서 성찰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윤동주의 시의 특징이 뭡니까? 자아성찰이잖아요. 자아성찰과 부끄러움의 미학인데, 이런 그 윤동주의 시의 특징이 백석의 영향을 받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연구의 쟁점으로 보면 그의 작품의 세계에 대한 내적 연구, 편곡 방언에 대한 연구, 주석적 연구도 정말 많이 진행됐다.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이제 원래는 미연구 상태였는데 북한 생애 작품 등을 송준의 노력으로 이제 많이 밝혀졌다 나오죠. 그러니까 남은 과제는 후기 시의 산실인 만주체험에 대해서 좀 더 연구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런 걸 토대로 해서 여러분이 한번 백석의 뭐 시들을 다시 한번 공부해 보시면 아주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